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 게임 방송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다크에덴 시즌2 무자본 아우스터즈 편 전투아우 편, 지금부터 생방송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컨텐츠는요, 바로 랩이 어떻게 되시죠? 아까 여쭤봤는데 대답이 없으시네요. 랩이 어떻게 되시죠? 랩이? 자, 저는 248이에요. 근데 저보다 340, 300 몇일 거예요. 자, 차준자님 레벨이 어떻게 되시죠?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컨텐츠는요, 바로, 그렇게 쓰시면 하토르, 예. 하토르면은 몇이죠? 이게 채팅창에 써주세요. 채팅창에 제발. 제 레벨은 248입니다. 차전자님의 레벨은요, 300 몇이죠? 제발. 미신님 오랜만에 오셨네요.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자, 이렇게 렙 차이가 크게 나는데 불구하고 전투아우의 위력 보여드리겠습니다. 전투아우 대 인첸트 슬레이어 PK. 지금부터 세 판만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왔다 갔다 힘들어요. 그럼, 전달이 안 되잖아요. 예, 312, 312 대 248. 예. 저렇게 채팅으로 하면은 당연히 이제 안 들리기 때문이죠. 예, 아무튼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 지금 버프가 적용이 돼 있거든요. 시작! 나 먼저 버프 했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뭐야, 갑자기. <laughs> 뱀파 나왔어요. 갑자기. 뭐예요? 자, 일단 뒤로 빼고. 야, 걸렸어요. 버프 걸리다가. 여기서. 나. 오케이. 딱 기다리고 계세요. 거기 있어요, 거기. 제대로 상대해 줄 테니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자, 일단은 뒤로 빼고. 이분 누구야? 기다리세요! 자, 일단은 저도 미리 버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버프하다가 좀 한 대 맞았는데. 아니, 상대가 안 되다뇨. 예, 상대 됩니다. 잠시만요. 나 피가 별로 없어. 이럴 수가. 왜 안 먹는 거야? 어? 사탕을 안 먹네? 왜 이러는 거야? 명장님, 싸우는 걸 구경 왔어요. 누구예요, 이분? 나 다크덴만 키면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이거 쓸 때는, 뭐 버프 걸렸을 때는 이게 안 써지나 보구나.
그런가 보네. 아, 나, 오케이. HP 회복됐다. 오케이. 자, 좋아요. 자, 저도 미리 버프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게 좀 끝나가려고 하는데 조금 애매하네. 아, 나로시카님이에요. 네, 명장팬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자, 첫 번째 라운드. 그래요. 뭐 일단은 제가 버프 이제 안 걸려가지고 버프를 하고 있었는데 졌다고 치겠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라운드. 잠깐만, 일단은 이거는 잘해야 되는 게 헤일로 브류나크보다는, 그렇지, 브류나크는 아니야 느낌이. 브류나크보다는 이걸 써줘야 될 것 같아요. 브류나크 빼고, 그렇지. 그리고 자, 차징 어택, 흡영, 서든 블래스트 있는데요. 흡영이 맨 뒤로 가게 하자. 흡영은 말 그대로 죽었을 때 흡혈하는 거고, 차징 어택 뒤로 빼고 흡영 빼. 그럼 서든 블래스트 쓰고 이렇게. 오케이, 좋아요. 자, 결정됐습니다. 자, 2라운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잠깐만. 준비! 갑니다. 시작! 오케이. 자, 시작됐어요, 지금. 자, 오거든요, 이러면. 아야야야. 아, 이씨, 무서워, 이씨. 아, 빨리 뛰어, 빨리. 뭐 하는 거야, 빨리. 아유! 어휴. 아, 잠깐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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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자, 아직 모릅니다. 네. 맵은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자, 어디인지 모르죠? 자, 오면은 때려야 돼. 헤일로 한번 때려줘야 돼. 어디 갔죠? 어디 갔어? 마을 앞으로 100% 갔다. 마을 앞으로 100% 갔다. 오, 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는데요. 아, 미친! 그렇지, 붙어! 그렇지! 나이스! 찾은 것! 아, 뭐야? 벌써 죽었어? 아, 짜증나네. 아, 나 진짜 할맛 떨어진다, 진짜. 씨. 한 판 더 해봐요. 아, 나. 아, 잡을만 하던데. 아. 세 번째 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차준자님 이제 놀아주고 있네요, 지금. 아, 나 기분 나쁘네. 아, 다시 와보세요.
라기만 있으면 이기는데. 라기가 그거 아니에요? 그 금빛으로 떨어지는 거? 아, 이런 비승직, 약간 비승직 비슷한, 아, 승직 스킬이긴 한데, 레어 스킬이긴 한데. 명장님 힘내세요. 아이, 말로만 그러실 거예요, 나루히카님? 아, 옆에서 좀 거들어줘야죠. 이렇게 석화 같은 거 걸어주고. <clears throat> 세 번째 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준비. 옆에서 때려주세요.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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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자, 서든 블래스트! 자, 좋아요! 아직 몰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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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 까비! 한 방에 녹아! 아이. 아, 나. 이럴 수가. 찌몰렸다고요? 저 뱀 파시면 묶어주세요. 여기 잠깐 석화 좀 걸어주시겠어요? 석화 좀 걸어주세요, 여기다가. 차전자님한테. 석화 한 번만 걸어주세요. 아, 차징 어택. 아, 너무 오래 걸리네, 이거. 전투아우, 동등한 레벨 때도 아니고, 사실상, 특정 레어 스킬을 습득을 못한 것도 있습니다. 근데 해볼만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때리면은, 이 정도 달거든요. 한 방에? 그럼 이거 두 개의 달을 이렇게 갈겨주시면은, 몰라요, 또 이게. 그렇지, 몰라요, 이러면. 예. 몰라! 나중에 계속 구호 삶아줄게요. 예, 제가. 아니, 석화 좀 걸어주시라니까요. 석화 한번 걸어주세요. 호보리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아니, 저거 때문에 너무 세, 저거. 예, 보라색 그 기술 때문에. 센 캐릭 있으니까, 예, 죄송한데, 채팅으로 그냥 한번 말하세요. 그 힘든 거 아닙니다. 그냥 Alt Tab 하고 그냥 말하시고 들어가시면 되잖아요. 이러면 해석이 안 돼요, 절대. 본인 손만 아픈 거거든요. 금단에 피나가시죠. 알겠습니다. 아, 미치. 야, 이거 한 대 맞았는데. <laughs> 아, 이거 어쩔 수가 없다. 이게, 이 싸움이 어쩔 수가 없어요. 어우, 야. 에너지 안 달아. 저분 엄청 세시네. 아, 근데 이게 한 대 맞았는데 이거 <laughs> 거의 피가 반토막 나왔거든요. 예. 아, 나 진짜 약오른데.
그렇지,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진짜 한 번만 죽여보고 싶다, 정말. 석화 걸어주세요. 아, 석화 걸어주세요, 빨리! 석화! 옆에 있기만 하는데 너무 아파. 이래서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 나중에 내가 강해져서 죽여야지. 자, 명장 예능 게임 방송 인첸트 슬레이어에 녹는 전투아우를 봤습니다. 전투아우는 사실상 힘을 찍는 게 아니라 이 덱스를 찍기 때문에 거의 그냥 공격수라 보시면 되거든요. 좀 나가주세요. 이게 질척대지 마시고. 오야, 그런 것만 하는 거예요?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투아우와 312 하토루의 대결. 아, 역시나 이제 너무 이제 그 등급의 차이도 크고, 제가 레어 스킬을 안 배웠기 때문에 지금 이 편에서 제가 졌지만 나중에 제가 강해졌을 때 한번 찍을 때 그때를 한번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인첸트 슬레이어도 어떻게 보면 전화랑 비슷하거든요. 전투아우가 마법사예요. 전사가 아니기 때문에 피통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시끄러. 피통이 그렇게 빵빵하지 않아요. 그럼 피가 적은 대신에 데미지에서 승부를 보는 게 그 인첸트 슬레이어거든요. 저분처럼 전투아우도 비슷합니다. 덱스를 찍기 때문에 피가 늘어나진 않는데 덱스를 찍음으로써 이렇게 좀 데미지가 상승하는, 서로가 약간 공격수 대 공격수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예. 자, 명장의 다크에덴 시즌2 PK 특집 전투아우 대 인첸트 슬레이어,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명장TV 검색하시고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